원래는 다른 게임도 많이 하는데 지금 뭔가 대작 게임이 안 나와요, 요새. 좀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초에 앤썸 나오면은 그거 할 거고, 뭐 삼국지, 그 토탈워 삼국지 나오면은 그것도 해보고요. 그리고 또 이것저것 3월 되면은 많이 나오더라고요.
First blood.
기다리는 중입니다.
I'm brimming with lightning.
<laughs> 배틀라이트 로얄은 대작은 아니죠. 솔직히 말하면은 이 게임이 흥하려면은 저기 스팀에 출시됐을 때 같이 나왔어야 돼요. 우리나라에서 넥슨이 독점 퍼블리싱 한다고 한 3개월 늦게 나온 게 그게 좀 흥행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아니었나 싶어요. 저는 이 게임을 9월인가 8월인가에 스팀에서 사가지고 좀 했었거든요. 그때도 방송을 했었는데 그 방송을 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왜냐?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사가지고 즐길 수가 없는 게임이다 보니까 다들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물어보면은 뭐 이거 VPN 우회해가지고 스팀에서 뭐 어떻게 어떻게 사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그런 게 하기도 어렵고 그래가지고 넥슨에서 정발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다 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죠. 프로요? 프로는 글쎄요.
Double kill.
게임이 흥하면은 있지 않을까요? 배틀라이트 아레나는 프로가 없나? 제가 게임 자세하게 몰라요. 절범이는 배틀라이트 아레나 프로 아니에요? 아닌가? 모르겠네요. 그 친구가 뭐 한국 랭킹 1위다 뭐다 그런 말이 있었는데 로얄 말고 아레나 1위 하고 뭐 대회 1위 하고 그랬던 거 아닌가?
New event.
모르겠네요. 자, 이쪽에 상자 다시 나오면은 챙겨줍시다. 우리 벌레가 안 쫓아오네요? 쫓아올 줄 알았는데 싸울 준비하고 있었는데 안 쫓아오네요.
그리고 위에 루시 소리 들리네요. 루시? 주의해 줍시다. 프레이야 하게 된 계기요. 뭐 별거는 없고, 제가 와우를 친구 따라서 조금 했었는데, 그 와우 할 때 제 캐릭이 그 고술이었거든요. 고술. 고향 주술사. 그게 전기망치 쓰는 캐릭터거든요. 똑같이.
Got you.
잡았죠?
New event.
진짜 고술이랑 똑같죠? 피해주고
Ultimate ready. I am lightning!
살짝 뺍시다. 그러니까 이게 고술이랑 진짜 비슷하다 보니까 시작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뭐 성능도 비슷하죠. 고술이 좀 좋은 취급을 받는 캐릭터는 아니어가지고 유사 스랄 인정합니다. <laughs> 우리 스랄 형님 어디서 뭐하고 계시죠? 그 친구 뭐 돼지 무슨 협회 회장 아닌가요?
Ultimate ready.
자, 이 안쪽에 들어가면은 제이드 있어요.
Electrifying. Thunder stop!
The death vortex is
Down.
잡아주고.
incoming. Killing spree.
아유, 저 템파밍을 제대로 못하고 가는 게 좀 아쉽네요. 여기 또 누가 있나? 자, 저 주의해 줍시다. 저거 위협적인 캐릭터예요. 생긴 거는 귀엽게 생겼는데. 전설상자.
아, 중국인이네요. 아유, 죄송합니다. I'm sorry. I'm sorry. GG good game.
Marvelous.
아유, 미안합니다. 아까 로비에서 제 트위치 주소를 물어봐가지고 제가 알려드렸는데 직접 찾아오셨네요. 누가 영어로 말씀 좀 해주세요. 아이바 어디가, 아니, 애쉬카. 아니, 뭐지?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니, 물약 먹는 소리가 엄청 크게 났는데 당연히 밑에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자, 이거 터트려 줍시다. 저 친구 저기다가 개수작 부리고 있었는데 제가 막았죠? 점프 패드 까는 것 같은데? 경비포탑?
Death vortex approaching. New event.
상점에서 돈을 좀 쓰고 싶은데 상점 어디 있을까요? 상점 갑시다. 아니, 나 상점 좀 가자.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 또 감사합니다. 아니, 아이고, 이거 어디로 가냐? 돌아갈게요. 저쪽 길이 막혀 있으니까 저 밑에 있는 상점을 제가 최대한 빨리 가보겠습니다. 돈이 좀 많죠? 650원이나 있으니까 빨리 내려갑시다. 또 누가 있네요? 싸우는 건지 혼자 템 관리하는 소리인지.
I like it.
충전된 일격. 토끼 물약 2개 사고요. 아유, 아이템이 되게 구리네요. 야, 아이템 이게 뭐야 도대체.
Death vortex incoming.
흉갑도 없어, 칼날도 없어, 파괴자도 없어. 아이템이 완전 망했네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덫을 좀 설치를 해볼까요? 요 다음 자기장 보고 덫을 설치를 할게요. 지금 좀 그렇고.
아, 잘하네, 저 친구. 잘 막네. 그냥 얼리기 맘먹고 방어하면은, 아야, 씨, 깜짝아. 아니, 이거 잡고 싶어, 이거. 이 친구, 레벨도 낮은데 왜 안 죽어?
Hey.
자, 우리 프레이야 동맹 맺읍시다. 아이고, 아, 어떡해, 죽었어.
Ultimate ready.
막타는 그럼 나에게.
I am thunder!
아유, 이거 되게 애매하네요. 일단 저도 힐을 좀 해야 되니까 하나 먹고 들어갑시다.
Killing spree.
아이고, 야, 내 소중한 토끼 물약. 아이고, 그리고, 아유, 야, 왜 지금 밟어, 그거를. 내가 바깥으로 연결시키려고 그랬는데. 아쉽네요. 시프 잡읍시다. 시프 잡읍시다. 시프 번거롭거든요? 그렇지. 하하하하하하하하. 은신합시다, 은신. 야, 뭐야, 애쉬카가 둘이야. 애쉬카가 둘이야. 니들끼리 서로 싸울 거지, 그치? 자, 저는 간봅시다. 야, 마지막에 이런 애쉬카 둘 보기가 되게 귀하거든요? 되게, 되게 진귀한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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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 야, 야, 야! 이거 아니야!
Death vortex incoming.
아니 뭐야? 야 이놈들아!
Killing spree.
아, 나 진짜. 아니 지들끼리 싸우다가 왜 갑자기 나를 치냐고. 제가 아니 근데 이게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예전에 말씀드렸죠. 이게 같은 캐릭터 두 개 나오면은 그 두 친구들이 동맹 맺을 가능성이 진짜 높아요. 이게 같은 캐릭터 둘을 남겼으면 안 되는데, 제 실수입니다.